지금부터 5분 안에 몇 마리나 잡는지 한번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동해서 내리자마자 바로 먹고 있습니다. 네, 주변에서도 다 잘 나옵니다.
야, 형 초보였는데 진짜 잘하네. 애기 여기 두 개 달아도 되겠는데요?
한 마리 60마리 잡았습니다. 지금
잘 나와.
사이즈는 뭐 큰 거는 그렇게 안 나오고 그냥 맛있는 사이즈, 부드러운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. 내려가는데 한 20초? 15초? 20초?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. 5초 안에 올라옵니다. 홍돌에 올라옵니다. 1분에 하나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. 어우, 쭈꾸미가 오그렸다 폈다 오그렸다 폈다 하고 있습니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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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. 3분에 3마리? 1분에 1마리씩? 내렸다 올렸다 하고 있습니다. 씨알은 저는 작은 거 나오는데 뒤에선 큰 게 나온다고 하네. 에기를 좀 타는 것 같습니다. 색깔에 따라 큰 거, 작은 거. 여러 번 써보니까 고추장 에기는 큰 거보다는 좀 작은 거에 많이 붙는 것 같습니다.
이거는 그냥 중간 사이즈, 맛있는 사이즈. 느나 느나 정도는 아니고 느나 느나급의 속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 3분 50초 지났고 4분 지나고 있습니다. 한 6, 7마리 정도 5분 동안 잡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뽕돌은 지금 12호 쓰고 있고요. 수심은 20m권입니다. 지금 20m 넘는 건 아니고 10몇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 5분에 7, 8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. 영상을 찍으면서 잡으려니까 숫자 세기가 어렵네요. 뽕돌.